구 번 볼게요. 구 번 볼게요. 피엑스를 요놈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ax 더하기 일이래요. 쓰겠습니다. 피엑스를 x 빼기 삼, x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니까 qx, 나머지가 ax 더하기 일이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힌트 볼게요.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칠, 즉 피 삼 값이 칠이라는 거죠. 또 두 번째 여기 에프 마이너스 일은 b라는 소리입니다. 그럴 때 A값, B값을 구하시래요. 자, 일단 A값 먼저 구하셔야겠죠? A값 구하러 갑니다. 일단 삼을 대입해보세요. 삼 대입하시면 영 떨어져요. 자, 그러면 피 삼은 칠이라고 했는데, 자, 삼 대입하시면 삼 에이 더하기 얼마? 일이 칠이라는 거죠. 아하, A 값은 얼마? 이요. 됐나요? 음, A 값 이 나왔죠. 써. 그리고 나서 물어본 게 뭐야? 피 마이너스 일이 얼마냐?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면 되죠? 피 마이너스 일은 b인데요. 얘 다 날라가고요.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, 즉 마이너스 일이죠. 요 값이 b입니다. 뭘 물어봤어요? A, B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 값은 이, B 값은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.